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장 말씀으로 여러분 이 여호수아에 있는 모든 말씀이 맞춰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미 어, 말씀을 나눈 것 같이 이 마지막 어, 세 개 장, 곧 이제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말씀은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그의 지파들이 이제는 땅 분배가 다 끝나고 각기 가야 할 곳으로 가게 되었을 때에 전파하게 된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십이 장은 이제 요단 동편으로 가는 그 이스라엘 두 지파 반에 대해서 권면하고 또 그리고 그쪽으로 가다가 벌어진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우리가 어제 묵상한 이십삼 장 말씀은 이제 요단 서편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아놓고 거기서 이제 여호수아가 나이가 지긋하게 들게, 들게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권면하였던 말씀, 그리고 이제 이십사 장 말씀은 다시 한번 이 세겜에서 온 이스라엘을 불러놓고 다시 한번 권면하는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 이 말씀이 또 이십이 장까지 말씀까지 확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 지파에게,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마지막까지 남겨주고자 했었던 어, 정말 그 마음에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호소와 권면과 또한 유언과 같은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제 이십사 장 말씀 우리가 오늘 절반을 시작을 하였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여러분 어떤 말씀들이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 그 세겜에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서는 여러분 여호수아가 일 장 이스라엘의 역사를 먼저 쭉 읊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먼저 그들의 믿음의 선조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서 구분해 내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그의 아들 이삭을 허락을 하셨고, 또 야곱과 요셉의 때가 되어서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그들을 건져낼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건져내셨던 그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또 그 광야 가운데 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과 함께 하시고 어떻게 대적들을 무찌르게 하셨는지, 또 이 가나안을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게 될 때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무찌르게 하셨는지, 여러분 그 이유들을 쭉 역사를 쭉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역사에 대해서 마지막 결론을 맺어 주었는데요. 여러분 그 결론은 무엇이냐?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의 결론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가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쭉 모든 역사를 열거하고 마지막에 딱 이 모든 역사의 결론을 이 말씀으로 맺어주었어요.
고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에게 전파해 준 이스라엘의 역사는 결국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역사의 결국은 그들이 수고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 복으로 허락해 주셨다. 그들이 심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 열매 맺어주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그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지나온 역사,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발자취라기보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지나오게 하신 역사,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얻게 하신 결과가 나타나게 된 역사, 여러분 그것이 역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역사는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역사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요? 우리의 역사도 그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온 지나온 과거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발자취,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지난 모든 일들이 바로 우리 가운데 역사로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만약 역사를 이야기한다면 사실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잃어버리는 것이고요. 우리가 만약 하나님 없이 우리의 지난 날들을 이야기한다면 아마 우리는 역사의 주어를 빼놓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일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한번 지난 일들을 쭉 돌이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저 아브라함의 때부터 지금 이 가나안 모든 정전, 전쟁 정복을 다 끝내놓고서는, 그리고 여호수아의 입술을 통해서 그 모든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한번 우리의 모든 지난 날들을 쭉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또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왔는지, 우리의 삶에 만약 하나님을 빼놓으면 과연 그것이 이야기가 되는지 한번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열매 맺게 해주셨구나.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가 계획하지 아니한 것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서 그것을 이루셨구나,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라고 하는 이런 그런 믿음의 고백과 그런 믿음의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있는 여러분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 여호수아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허락해 주신 인간의 역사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임을 여러분 저들에게 가르쳐 주었는데, 여러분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한 후에 그들에게 여러분 하나의 다짐과 여러분 그들에게 신앙의 결단을 촉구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 말씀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는 그러므로 이 신앙의 결단을 이스라엘에게 촉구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역사를 다 이야기하면 단순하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라는 말이에요. 그 모든 역사를 이야기하면, 그래서 이것이 우리들 인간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이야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택해야만 하는 하나의 결단사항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을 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누구를 섬길지, 누가 너희들의 하나님일지, 누가 그 고백을 받는 것이 마땅하고 누구에게 우리가 예배를 해야 할지 분명하게 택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분명히 그와 같은 선택을 하였기에 오늘 이 새벽을 깨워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선택은 아주 명확한 것이고 그리고 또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우리 많은 예배자들이 중간에 낙오하게 되거나, 그러나 그 많은 예배자들의 외형은 갖췄지만, 그래서 겉으로는 예배자인 것 같지만 그러나 속으로는 진실한 하나님의 예배자가 아닌 사람들이 많이 중간중간에 나타나게 되는 것은 바로 이 결단이 사실 미처 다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일주일에 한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그 예배하는 시간에 참석했기 때문에 예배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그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그가 선택하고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면서 세상에 있는 방법과 세상에 있는 돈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 이렇게 다시 귀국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신 것 중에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한국에 왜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한국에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인데 굳이 저까지 한 명이 더 더해져야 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던 환상 중에 하나는, 여러분, 거기에 많은 목회자들이 한쪽 방향으로 다 이렇게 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이 많은 목사님들이 한쪽으로 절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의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그때 보여진 환상 속에서도 이렇게 마치 이렇게 쭉 한쪽으로 옮겨지듯이 이렇게 옮겨지는데 그 마지막 끝에는 마치 우리 뭐 감리교를 치면 감독쯤 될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아요. 그러니까 대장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대장으로 보이는 대장 목사도 똑같이 거기서 한쪽으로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깜짝 놀랐죠. 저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절을 받고 있는가? 어떻게 사람이 경배를 받을 수 있는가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그 대장도 자기가 그 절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같은 방향으로 그도 엎어져서 절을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 끝에 무엇이 있는가 봤더니 그 끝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경배하는 엎어짐의 절이 아니라 그 끝에 만 원짜리 하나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환상을 보고 깜짝 깨어났습니다. 아, 이 시대의 많은 목회자가, 이 시대의 많은 교회가 물질에 항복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목회자가 만약 그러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성도들과 교회들은 두말할 나위 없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의 원리로 살아가지 말고 돈의 논리로 살아가지 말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결단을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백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역사가 분명히 있었거들랑 이제는 깨닫고 선택을 해야 될 때에 분명한 선택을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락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다 보니 안락해진 것입니다. 그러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원래 목표가 맞다고 한다면 때로 그 안락함이 사라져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달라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안락하기 위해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은 그 편안함이 사라지면 하나님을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요, 자신의 안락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른 것을 능히, 능히 섬기고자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겠지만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때로 잠시 우리에게 안락함이 사라질 수 있어요. 잠시 좀 우리가 하는 사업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잠시 내가 내 육신의 건강을 조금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기로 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예배자의 길을 걸어가기로 했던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이 달라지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채워주시고 또 그리하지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지막 궁극의 목적지가 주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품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향해 나가는 이 발걸음을 통해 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난날의 일들을 쭉 돌아보게 될 때에 그러므로 다시 한번 결단도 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리라고 하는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와 같은 결단 촉구에 이스라엘은 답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답을 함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이 여러분 이 고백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는 여호수아가 그토록 바람하지 아니하였던 여러분 그와 같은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결단은 사실은 여호수아의 결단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우리가 아까 읽었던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그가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죠. 택하라 라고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해 놓고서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먼저 이렇게 결단을 해버렸어요. 어, 그리고 여호수아는 자기는 선택을 했어요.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나와 내 집은, 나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나에 속하여진 자들은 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결단을 하였어요. 이에 여러분 나머지 모든 이스라엘이 응답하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겠다. 그가 우리에게 행하였던, 당신이 방금 말했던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 우리와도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심으로 우리도 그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는 여러분 결과가 나타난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어떻게 보면 이 결단은 그 결단의 촉구 속에서 이 여호수아는 너희들이 결단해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 결단을 이야기할 때 자기가 먼저 결단을 하고, 그리고 이 여호수아의 결단이 모든 이스라엘의 결단으로 확장이 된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게 되는 이 결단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가 지난 우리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아, 이것이 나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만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여러분, 우리의 다짐이 여러분 우리들만의 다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와 우리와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들과 우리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회의 식구들과 더 나아가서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의 여러분 그런 고백과 결단으로 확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 결단을 새롭게 하여서 우리의, 우리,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결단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의 결단이 될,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